안 하고 그래 안 돼. 어제 혼자하고 지역에서 막 되게 잘 만들더라고.
우리 학생
<clears throat> 아니야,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차피 서 있을 거라서.
왼쪽이야. 그냥 오른쪽이 왼쪽 쓴다. 왼쪽 아니야? 왼쪽이 더 편하다며. 아, 편한, 아니, 아니. 그래도 오른손
올려. 처지지 마. 처지려고 하지 마.
그건 진국이님이 편하다고 내가 말한 거야.
해팔 올려.
그냥 바로.
저 정도 골하는데 이상하게 항상 좀 어렵게 먹는 느낌이 들어. 가만히 좀 더 올려, 더 올려.
나처럼. 여기는 뭔가 좀.
재원! 재원! 패스.
아이고, 패스.
영우 열어줘. 해, 해, 네가 해. 그렇지, 그거 올라가야 돼. 뭐야, 저, 저거 왜 뺏겼을까?
어, 늦게 쳐서?
아니, 볼을 봐봐. 감독님 얘기했지. 수비가 여기 있는데 볼을 여기 가운데다 놓으면 내가 진다고, 그치? 볼을 멀리 두고 몸으로 막으면 되지.
뭐 코너킥인데?
태연아, 이거 그냥 이렇게 안 해도 된다니까.
코너킥 아니야?
그냥 빠져. 그냥 빠져. 그냥 빠져갖고 짧으면 나가면서 긴 거 그냥 돼야지. 늦잖아, 그게. 그거 하니까.
준우야, 앞에서 앞에 구 번 앞에 넘는 거 재원이 있잖아.
또 전화 한 통 하면 돼. 응. 사이드. 아.
재원아, 반응이 늦어. 경수는 지금 너 이미 생각하고 쳐다보는데, 그치? 나오면서 해, 경재가 또. 몸으로 해야 돼, 몸으로, 몸으로. 연결. 가지 마, 경수야. 몸 돌리고 미리 확인. 앞으로 가지 마면서 해도 돼. 또 연결, good. 아이, 발밑에, 발밑에.
나와.
돌아서. 영우야, 쭉 나가야 돼. 영우 더 도망가. 영우! 또, 또 영우가.
아.
오이, 아.
쉰다 얘.
몸이 먼저 막아놓고.
반대로. 갖고 나가도 되는데 그냥.
아, 경수 너무
막 올려. 왜 안 올려?
준우랑 태연아. 준우랑 태연이가 지금 쉬운 패스 실수가 너무 많아. 봐봐, 안 돼, 안 맞아. 굳이 차지 말라고.
시원아, 더 올라와. 아니 올라오라고. 애매하게 서 있으면 되잖아. 못 받게끔만.
준우 한 발 더 나와도 되잖아. 거기 아무도 없는데, 그래. 걔 하나밖에 없는데.
영우 달라 그래. 영우야.
시원아 깊게. 시원아 깊게 깊게 나오지 마. 깊게 쓰라고.
시원이 봐라.
원투. 어이 good 경기 good. 올라가야 돼. 시원아 지금 이거 딱 열어주는 거 앞으로 그냥 뛰면 슈팅인데 이걸 기다려서 이걸 아웃사이드 칠 생각해. 아, 잘 나서 좋아 좋아 좋고.
정수 경제 준비. 정수 경제 준비.
야, 등만 줘! 야, 간다, 간다.
안 나가요.
태연아 이걸 빨리 받을 생각해. 앞으로 잡아. 앞으로 가져가면서 준우 더 나가. 또 열어 잡고 놔줘 놔줘. 늦어 늦어. 준우야 늦어. 빨리 행동해야지.
계속 준비해. 경제 경수 경제.
잘 잡아놓고 확인. 태연 돌아서 가져나가면서 앞으로 밀어.
재원아, 재원아.
밀면서 가.
아, 재원이.
태연아 준우야 내려오지 마.
아. 밑에 줘. 다시 하면 되잖아.
야 센터백 빼고 쭉 올려. 센터백 빼고 가지고 와. 천천히 가지고 와. 더 올려. 시원아 빨리 가. 나오지도 않는데 왜 자꾸 나. 하프라인까지 더 올려. 센터백도 올려.
강하게 쭉 밀어줘.
시원아 깊게 가라고.
아.
반실수가 너무 많아. 아무것도 아니고. 경수야 경재야 볼 잡으면 얘네 이거 포워드 십 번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줄이 가지고 여기까지 나와. 센터, 센터백 빼고 미드필더, 사이드백, 포워드 다 쭉 올려. 그냥 붙어 위에 올라가서. 시원아 깊게 가. 박시원 깊게 가라고.
아, 저거 하나 봐.
시원아, 얘기 계속 하는 거잖아. 깊게 가서 내 앞에 공간 만들어 놓고 그때 나오라고. 지금 같은 경우도 깊게 가 있었지. 태연이가 공 들고 고개 딱 들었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너한테 볼이 안 오지. 지금 같은 한 발 나오면 너한테 볼 오는 건데 앞으로만 돌았으면 일 대일 아니야.
태연아, 가운데로 들어가. 왼쪽으로, 왼쪽 아니.
바짝 가. 땡겨가. 땡겨. 앞에서 할 거야. 앞에서 내리지 말라고. 경쟁 떨어지고. 영우야 뒤로 더 와. 한 발 더 와. 십 번 앞에서. 적이 없어. 터치.
영우!
가지고 가. 가지고 가. 아,
태연, 이런 거 받아야 돼.
재원아, 영우야, 사이드 볼 잡지. 내가 사이드 돌파하려고 하는데 발 따라와. 뒤로 접어. 다시 나와도 돼. 꼭 거기 가서 꼭 끝나야 되는 게 아니라, 아니잖아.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그치? 크로스 상황이 안 좋아. 그럼 뒤로 접어. 다시 막고, 막아놓고 뒤로 접어서 갖고 나와.
아, 주게 나비도, 태연아, 일단 주게 나비도.
바짝 가. 바짝. 영우도, 영우, 영우야. 이렇게 서 있으면 이거 가는 거 지지. 이렇게 서 있어야 뛰다, 뛸 것 같잖아. 나올 몸을 어떻게 써야 돼? 몸 방향을.
미드필더가 가는 거잖아.
아, 우리랑 똑같은 사이드가 가.
얘네 이사이야?
사이드백 더 땡겨 나와. 더 나와도 돼.
태연아 더 올라가도 돼, 태연. 빨리 빨리 보자, 빨리 빨리 보자, 빨리 빨리. 발 밑에다 툭툭. 줘, 줘. 안으로 빨리 쳐. 태연아 안으로 쳐, 빨리 쳐.
해결하네.
한 명. 아, 태연이랑 준우랑 너무 너무 붙어 있잖아. 시원아, 컨트롤 잘하면 돼. 경, 경쟁 잘하고 있어.
빨리 보자. 빨리 보자, 빨리 보자. 네가, 너는 네가 받아야지.
너는 받아야지.
어휴. 그게 빨리 보는 거잖아. 안 되지. 앞으로 가져가, 안으로, 안으로 가져가면서.
안으로 쳐. 안으로.
또 옆에 연결 주고 가. 또 영우야 깊게 가. 시원이가 지금 미드필더 역할 해야 돼. 시원아. 넣어주고 굿패스. 아, 잘 보긴 했는데. 시원아, 잘 보긴 했는데 아까 들어갈 때 얘기했지, 그치? 꼭 스루 패스만이 좋은 패스가 아니라고, 그치?
네.
아유.
아, 나 좀.
윤서
시원아, 안 뺏어도 돼 너가. 얘, 얘가 압박감을 느끼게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치? 그게 제껴지면 안 된다.
여기까지 오자. 경재 경수 여기. 어. 윤석이 준비해. 쉬워.
연결하자, 연결하자.
아, 저기 세 명이나 두 명이 붙여 생겼구나.
더 올리라니까 태연아. 그걸 굳이 왜 내려가? 아무도 없는데.
강내야지.
나와.
앞으로 빨리 밀어.
그래.
경수야 앞으로 빨리 밀어. 밀다가
또 줘, 옆에 줘. 준우 줘. 준우 빨리 줘. 준우 앞으로 잡아. 안으로 밀면서. 준우야, 주고 들어가야 돼. 주고 들어가야 돼.
강내야지 경수. 골 쪽으로
빨리 줘, 빨리 줘.
강내서.
어. 가져와, 가져와. 가지고 나가, 나가. 준우, 또 시원. 보지도 않고 참.
준우, 준우도 더 올라가. 앞에 구 번 봐. 붙어, 붙어.
영우야, 영우야, 멘트 확인해야지. 경재가 쭉 넓혀, 돌려.
야, 여기.
태연아 나가면서 태연 앞으로 밀어. 해, 해, 해. 또, 또 연결, 마무리. Good.
여자들도 너 때문에 불쌍하니.
태연아, 준우야, 지금 봐봐. 얘네가 여기 하나, 그 포워드 하나 있지, 그치? 그럼 여기 그냥 쭉 올려서 여기에서 받아서 여기 위, 위에 선에서 주고 침투해야 된다고. 주고 네가 서 있으면 안 돼, 알겠지?
윤석!
주고 침투해.
또 가만히 있는다.
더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압박이야, 압박.
경재 이런 거
돌아서, 네가 돌아서도 돼. 경수 몸 돌려. 앞에 확인해놔. 태연이 줘, 발에 툭. 그리고 또 다시 받을 생각. 막아놓고 또 연결. 준우, 준우. 그렇지. 준우 앞으로 밀어놓고 주고 또 침투 들어가. 또 내주고.
내줘.
반대 나가. 반대 올라가.
나이스.
잘 봤어, 잘 봤어.
경제 쳐줘야 돼.
경수가 더 쳐지고. 어, 경재 good. 또 연결! 연결하고 가! 자, 찬이야, 지금 시원이 봐. 결국에 쳐, 줬어.
일 대일에.
딱 서있지, 그치? 저러면 안 된다.
일 대일에.
주는 순간 난 들어가야 돼, 무조건. 시원아, 이 앞전 상황에도 템포가 하나, 둘 밀었어, 그치? 근데 이걸 딱 줬는데 시원이가 끝났어, 동작이. 주는 순간 뛰어야지, 네가. 영우 거, 영우 밀고 들어가면서.
아, 길어.
또 영우 바짝, 바짝 거기서.
시원이, 시원이, 시원이!
아, 태연아, 오른발을 받으면 좋겠다, 그냥. 저런 거를 사이드 자신 있게 안에 물려.
때려!
음,
재현아, 봐봐. 딱 타는데 얘가 여기 지금 나랑 동일선상에 수비가 있잖아, 그치? 근데 이걸 안에 주는 게 아니라 쓰고 이쪽으로 주면은 그냥 이긴 건데, 이런 거는 사이드 과감하게 해야지, 해야지.
이거는 그 시원이.
이럴 때 얘가 왜 안을 안 막고 있고 어, 나랑 동일선상에 있잖아, 수비가. 그럼 네가 드리블 하면 유리한 건데.
그 시원이. 음, 음, 엄마.
자. 발 밑에 받아.